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53대 금명학생자치회 회장단입니다.
와! 53년의 역사가 깃든 근명고등학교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보시죠.
다 함께 보시죠.
아, 네. 저는 이제 1층 소개를 맡은 부회장 김민서라고 합니다. 네, 여기 1층에는 이제 이렇게 메이크업 실습실이 있고요. 원래 여기는 그 음악실이었는데 갑자기 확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컴퓨터실이 이렇게 쫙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컴퓨터를 다 하고요. 뭐 마케팅 가끔씩 저희도 이제 여기 들어가서 뭐 엑셀을 1학년 때 배운 적이 있습니다. 네, 이제 2층으로 넘어가 볼까요?
짠! 여기는 패션과 실습실 층인 2층입니다. 여기에는 패턴 메이킹실도 있고 안에 마네킹도 있죠. 이렇게 미싱도 있고 여기는 또 VMD실이라고 저희가 이론 수업을 할 때 많이 사용하는 실습실입니다. 보이나? 보이시죠? 그리고 또 여기 앞을 쭉 가면은 쭉 가다 보면은 여기도 미싱이 있고 여기는 서양회복실이라고 여기도 저희가 이제 실습 수업을 많이 할 때 사용하는 곳입니다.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안에 미싱들 있고 여기는 앞에 마네킹이나 그런 자기 개인 물품 같은 걸 좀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다시 가볼까요?
짠! 이곳은 3층입니다. 1층과 마찬가지로 여기도 컴퓨터 실습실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방과후 활동을 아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웹서비스과, 마케팅과가 많이 사용합니다. 그럼 4층으로 가보실까요? 빵!
짠! 여기선 조용히 해야 돼요. 왜냐면 웹서비스과와 마케팅 경영과의 동시이기 때문에 조용히 해야 돼요.
그리고 이곳은 보건실과 위클래스실이 있습니다. 그럼 4층, 본관 4층 교무실로 가보실까요? 이곳은 별관과 본관 사이에 있는 가온누리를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보시죠!
아주 잔디밭도 있고 되게 일반 대학 못지않은 예쁜 캠퍼스를 자랑한다 할 수 있죠. 그렇죠?
이곳에서는 축제도 하고 저기 써져 있는 것처럼 유세 활동도 합니다.
많은 축제나 행사 같은 거를 가온누리에서 많이 진행합니다.
이곳은 본관 4층 저희 근명고등학교의 포토존입니다.
여기는 축제 때나 크리스마스 때 정말 예쁘게 많이 꾸며지는데요. 꼭 나중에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교무실이라 조용히 넘어갈게요.
짠! 지금까지 학교 소개는 끝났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학생 자치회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보시죠.
뭐 하고 있어?
저희는 지금 학생들의 건의사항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치운영부에 대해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자치운영부는 학교 유용 톡방 관리를 하고 있고 매달 행사 계획표를 전달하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학교 관련해서 회의를 할 때 총괄을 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얘들아, 지금 뭐 하고 있어?
우리 회의록 정리하고 있어.
그럼 소개 좀 해줘.
학생 총무부는 자치회 회의록 정리와
교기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보다 더 많은 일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지금 뭐 하고 있어?
복장 검사를 하고 있어.
소개 좀 해줘.
바르게 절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생활인권부입니다. 생활인권부는 주로 복장검사와 아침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지금 뭐 하고 있어?
비 오는 날 우산이 필요한 학생에게 우산을 대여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럼 부서 소개 좀 해줘.
저희 학생복지부는 우산과 충전기를 대여해주고 휴지 및 비누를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얘들아, 지금 뭐 하고 있어?
우리 공보물을 붙이고 있어.
그럼 공보부에 대해서 소개 좀 해줘.
공보부는 주로 학생 자치의 소식과 행사를 공보물로 제작해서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공보부에 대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098090의 진행을 맡은 조성민입니다.
천진이,
너희 뭐 하고 있어?
저희 지금 MC 가이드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그 부서에 대해서 소개 좀 해줘.
네, 저희 문화예술부는 무궁화제, 가누리 공연 등 교내외 문화예술 사업을 계획 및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주장 가위바위보. 시작!
체육활동부 잠깐만 이리로 와봐. 얘들아, 지금 뭐 하고 있었어?
우리 학교 스포츠 클럽 운영하고 있었지.
부서 소개 좀 조금만 해주라.
체육대 총괄 및 팝스 운영, 학교 스포츠 클럽 총괄 및 학생 심판 운영위원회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얘들아, 지금 뭐 하고 있어?
친구 사랑의 날에 필요한 행사 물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부서 소개 좀 해주세요.
선행활동부는 친구 사랑의 날과 학생회 봉사활동을 준비 중입니다. 친구 사랑의 날 행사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laughs>
짠!
잘 보셨나요?
이렇게 해서 근명고등학교의 소개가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근명고등학교 소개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